자, 육백팔십팔 번 문제 봅시다. 자, 드디어 날게 나왔네. 어려워서 별표가 아니야. 그러니까 감을 잡아라고 별표인 거야. 그냥 문제 보지 말고 얘를 딱 봐. 딱 보면 이게 뭐 있습니까, 지금? 빗변의 중심이야, 얘들아. 맞습니까? 이거 삼각형이잖아. 직각삼각형이지. 빗변의 중심이 얘 뭡니까, 이거? 외심이야. 외심. 이렇게 가는 외접원의 중심이란 말이야. 이해가 안 나요? 그걸 알아야 되겠죠. 그러면 얘가 외접원의 중심이 되는 거고, 이 세 꼭지점이 원주상의 임의의 점이니까 원의 중심에서 세 점까지 거리는 같을 거란 말이야. 이해 갔어요? 그럼 얘가 팔이 될 것이고, 얘도 얼마가 됩니까? 팔이 될 것이고, 얘도 얼마가 된다? 팔이 될 것이다. 이건 당연히 알아야 돼. 쪽팔리는 거 이거 모르면 진짜. 그럼 씨디 길이는 얼마가 됩니까? 팔 센티미터가 될 거고, 지금 Z라는 게 뭐냐면 무게중심이니까 게임이 끝났단 말이야. 꼭지점에서 이 맞죠? 대변의 중점까지 맞습니까? 이 대 일로 딱 가른단 말이야. 팔을 갖다가 뭘 구하는 거지? 씨지 얘 구하는 거죠. 그럼 이 X의 값은 팔을 갖다가 두 등분 한 등분 나누니까 팔을 세 등분 한 것 중에서 얘가 두 개 가지는 거지. 너 두 개 가져, 이 새끼야. 그럼 얼마 됩니까? 삼분의 이, 팔에 십육. 자, 얘는 답이 얼마? 삼분의 십육 센티미터. 얘가 답이 되는 거야. 자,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중심에 무언가 느낌이 딱 있으면 충분하면 무조건 외심을 떠올려라 라고 쌤이 얘기한다. 이거 안 하면 진짜 바보 돼버립니다.